여러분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렇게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하늘도 높고 또 파래요. 그리고 구름도 너무 예쁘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가을이 왔어요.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는지 오늘 엄마 아빠랑 잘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세요. 가을이 온 소리예요. 바람 소리, 높은 하늘, 귀뚜라미 소리. 이 가을에 오늘 엄마 아빠랑 집에서 예쁘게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다 같이 찬양하면서 집에서 가정에서 드리는 영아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쁘게 자리에 앉아서요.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첫 번째 곡은 할 수 있어요예요. 아장아장 기쁨으로, 아장아장 기쁨으로 교회에 가요. 엄마 아빠 두 손을 꼭 잡고서 웅아롱한 찬양과 웅아롱한 찬양과 두 손 모아 기도와 정말 정금 말씀으로 나는 예배할 수 있어요. 아장아장 믿음으로, 아장아장 믿음으로 교회에 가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두 손을 꼭 잡고서 작은 아이 찬양과 작은 아이 찬양과 작은 아이 기도와 작은 아이 예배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예배하는 친구들을 찾으신대요. 그 예배하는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멋진 친구들, 오늘도 기쁨으로 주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실 거예요. 우리 어디 있을까 찬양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나님 찾으시는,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자, 우리 시간 마지막 찬양이에요. 으쌰으쌰 척척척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으쌰으쌰 하나님을, 으쌰 으쌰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으쌰 으쌰 예배의 성벽을 쌓아가요. 척척척 척척척 예수님 닮아가는 닮아가는 친구들, 척척척 사랑의 성벽을 세워가요. 너와 내가 너와 내가 힘을 다해 하나 둘 셋 멋진 세상 만들어요. 하나님 나라 이루어요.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영아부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없지만 하나님 가정에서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예쁘게 앉아 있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주의 말씀 알아듣도록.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잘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믿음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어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내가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렴. 내가 너에게 다 줄게. 만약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말하고 싶나요? 장난감? 맛있는 과자? 아니면 예쁜 옷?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어보셨을 때 솔로몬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다 같이 솔로몬을 만나러 가보아요.
솔로몬 만세!
솔로몬 만세! 솔로몬 만세!
솔로몬 만세!
솔로몬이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캄캄하고 별이 빛나는 밤이었어요. 솔로몬은 잠을 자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내가 무엇을 갖고 싶으냐? 내가 너에게 그것을 주겠다. 솔로몬은 무엇을 달라고 했을까요? 알록달록 화려한 왕관을 구했을까요? 아니에요. 반짝반짝 멋진 칼을 구했을까요? 아니에요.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저는 아직 왕이 될 만큼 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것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 지혜를 달라고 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겠다. 그리고 더 많은 선물도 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잠에서 깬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해요.
제목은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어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만약에 내가 갖고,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렴. 내가 너에게 다 줄게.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 묻는다면 뭐라고 말하겠어요? 우리 채원이 장난감 주세요 할까요? 우리 시우는 무엇을 달라고 하겠어요? 우리 하린이도 한번 대답을 해볼까요? 우리 하원이는 무엇을 달라고 할 것 같아요? 우리 하늘이, 유하늘이는 하나님이 하늘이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면 무엇을 달라고 하, 하겠어요? 우리 그레이스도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우리 시온이, 우리 하경이는 그래요. 장난감? 아니면 예쁜 옷 주세요. 그렇게 할까요? 우리 성렬이, 하민이, 유민이, 우리 하경이, 우리 희주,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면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묻는 것처럼 솔로몬에게도 물으셨어요. 빰빠라밤 빰빠라밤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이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정성껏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렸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캄캄한 밤, 별이 빛나는 밤, 드르렁 쿨쿨 드르렁 쿨쿨 솔로몬이 잠을 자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내가 무엇을 갖고 싶으냐? 내가 너에게 그것을 주겠다. 솔로몬은 무엇을 달라고 할, 했을까요? 알록달록 멋진 왕관을 구했을까요? 하나님, 나는 더 높은 왕이 되어서 전 세계에 가장 훌륭한 그런 왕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에게 멋진 왕관을 주세요. 그렇게 구했을까요? X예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솔로몬은 무엇을 달라고 구했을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칼을 구했을까요? 하나님, 저는 싸움을 잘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힘센 그런 사람이 되고 그런 힘이 센 넓은 나라를 저에게 주세요. 그렇게 구했을까요? X예요. 아니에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저는 아직 어리고 왕이 될 만한 그런 훌륭한 어, 어, 마음과 또 지혜를 갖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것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해 지혜를 달라고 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선물로 지혜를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다른 선물까지 너에게 더해 주겠다. 잠에서 깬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솔로몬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것을 구해요. 네, 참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헌금, 음, 헌금에 대한 안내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온라인 헌금을 어, 원하시는 그런 부모님들의 문의가 있어서 영아부에서 어, 온라인 헌금 할 수 있도록 계좌를 준비했습니다. 주일 헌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름 쓰고 가로 열고 주일, 어, 감사 헌금 같은 경우에는 이름 쓰고 감사, 선교 헌금은 이름 쓰고 선교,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헌금하는 헌금 찬양 해보겠습니다. 우리 작은 정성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우리 작은 정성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네, 우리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번 주에도 우리 영아부 예배는 가정에서 어, 드리는 예배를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물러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집에서 기도해 주세요. 이제 어, 찬바람이 부는 환절기가 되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영아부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헌금 계좌가 어, 안내가 나갔, 나갔습니다. 헌금하실 때 선교 헌금은 선교, 감사 헌금은 감사, 어, 그렇게 주일 헌금은 주일로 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구월의 말씀 암송 전사님과 다 같이 어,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아멘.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영아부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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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안녕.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아멘.